스포츠 최신 정보, 각종 이슈, 스포츠 분석은 구찌티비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찌티비 점 티비 접속하시면 스포츠 중계 무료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에 대한 안정환, 김남일, 조원희, 김영광의 충격적인 폭로를 다뤄보겠습니다.
안정환의 폭로.
안정환은 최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영광아 억울해 하지마 진실은 언젠가 밝혀지고 다 알게 될 거야 라는 제목의 삼십 분짜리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 영상에서 안정환과 김남일, 조원희, 김영광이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당시 KFA 내부 상황을 폭로했습니다.
김영광의 회상.
김영광은 십팔 년 전 독일 월드컵을 준비할 때를 언급하며 조 본프레레 감독이 대표팀 지휘를 더 오래 했다면 월드컵 주전 골키퍼는 나였을 것이라며 본프레레 감독을 언급했습니다.
본프레레 감독의 자진사퇴.
네덜란드 출신인 본프레레 감독은 이천사 년 유월부터 이듬해 팔월까지 한국 대표팀을 이끌었습니다. 약 일 년 두 개월간 어매치 십 승 팔 무 팔 패 성적을 기록한 그는 국내 축구 팬들의 비판 여론에 자진 사퇴했습니다.
안정환의 발언.
안정환은 본프레레 감독이 다른 감독에 비해 커리어가 떨어진다고 생각했던 것 같다며 팩트는 아니지만 본프레레를 어떻게든 자르고 자기가 감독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았다고 했습니다. 김남일, 조원희, 김영광도 이에 동의했습니다.
김남일의 충격 발언.
김남일은 그때 당시 선수들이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감독이 두 명이었다. 그런 느낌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안정환도 본프레레 감독이 약간 고집불통 느낌이 있었다며 옛날 훈련 방식을 많이 찾았던 것 같다고 기억했습니다.
케이에프에이의 논란.
최근 케이에프에이는 위르겐 클린스만 전 감독과 결별한 뒤 다섯 개월 동안 새 감독을 물색하다가 지난 칠 일 K리그 울산 에이치디를 지휘하던 홍명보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절차를 무시하고 홍 감독에게 지휘봉을 맡겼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축구계 인사들의 비판.
홍 감독 선임 이후 KFA 전력강화위원회 위원으로 참여했던 박주호가 선임 과정에 문제가 있었다고 폭로하면서 논란은 더 커졌습니다. 이영표, 박지성, 이동국, 이천수 등 홍 감독과 선수 생활을 함께했던 축구계 인사들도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이상 오늘의 스포츠 뉴스였습니다. 스포츠 최신 정보와 각종 이슈 분석은 구찌티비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